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마음과 마음이 와 닿을 때 생기는 변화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유다의 대속의 사랑과 책임감 있는 고백을 들은 요셉은 더 이상 자신의 정체를 숨기지 않고 자신이 요셉임을 형제들에게 밝힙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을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거나 한탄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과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속히 돌아가서 아버지께 보고 들은 모든 것을 말하게 하고 남은 흉년을 애굽에서 보내길 요청합니다. 요셉이 더 이상 자신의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던 이유는 유다와 형제들이 자신의 친동생 베냐민을 위해 기꺼이 희생을 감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 요셉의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는 5절에서 9절 사이에 하나님의 섭리를 반복하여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이런 하나님의 섭리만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끝내는 해피엔딩으로 결론 지으시는 하나님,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모든 고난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에는 절대로 실수가 없으심을 보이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고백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성도의 삶은 현재로 결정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때가 되면 그 모든 이유와 목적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당한 그간의 고난, 그리고 형제들이 당한 고난이 무의미한 것이 아닌 모든 것이 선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간증과 고백 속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이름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내가 이룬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의 가족들과 나의 후손들을 살리기 위해 먼저 보내셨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셉은 고난을 눈물과 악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닌 선으로 해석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결론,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실 줄 믿습니다. 당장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것들이 해석되어지고 나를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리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이 고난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허락하시길 기도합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비결은 진실된 고백과 대화임을 알았으니 나와 관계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먼저 고백하는 용기 주시길 기도합니다. 그리고 요셉의 마음을 갖고 나에게 해를 끼쳤던 도저히 용서가 되지 않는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 주시길 기도하며 먼저 다가가는 하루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